안녕하세요. 제니스병원 조성진 원장입니다. 체형은 시술을 받고 난 뒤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경과가 달라지는데요. 제니스병원 체형클리닉의 대표적인 시술인 쿨쉐이핑, 제이슬렌더의 시술 후 관리법을 영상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쿨쉐이핑 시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쿨쉐이핑은 시술 후 시술 부위에 붓기나 어혈과 같은 멍이 나타날 수 있지만 보통 오 일에서 칠 일 사이에 사라집니다. 시술 후 최소 삼 일간은 심한 운동이나 사우나, 찜질방, 음주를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고주파 관리, 핫팩과 같은 인위적인 열감을 주는 것 또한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시술 부위 통증이 이 일에서 삼 일 이상 지속된다면 병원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술 후 하루에 미지근한 물을 이백 밀리리터 기준 여섯 잔 이상 충분히 마셔주시고 이 일차부터 가벼운 유산소 운동으로 몸의 순환을 촉진시켜 주시면 좋습니다. 탄력 크림이나 셀룰라이트 크림을 병행하면 더 좋습니다. 제이슬렌더 시술 후 당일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이슬렌더 시술 후에는 시술 부위가 용액에 의해 부풀어 오르니 꽉 맞는 옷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시술 당일 과격한 운동, 목욕, 사우나 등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시술 부위에서 용액이 흘러나올 수 있으므로 시술 부위의 반창고는 다음날 제거하시면 됩니다. 용액은 하루에서 이틀 내로 흡수되어 체외로 배출됩니다. 체내에 흡수된 용액은 소변으로 배출되므로 평상시보다 소변을 많이 보시게 되는데, 이때 물을 많이 드시고 많이 움직여 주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이런 증상은 부작용이 아니고 보통 하루 정도 지나면 정상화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루 동안은 시술 부위가 차갑게 느껴지면서 약간의 떨림과 어지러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민감하신 분은 약간의 약물 냄새로 인해 메스꺼움 증상, 불면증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술 당일은 어지러울 수 있어 실내 운동을 권해드리며 평상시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을 중심으로 한두 시간 정도 해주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제니스병원 체형클리닉의 쿨쉐이핑, 제이슬렌더 시술 후 관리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또는 제니스병원 콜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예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